네, 안녕하십니까. 농부황소입니다. 어, 아니, 이런 좋은 가지를 왜 잘라냈지? 형님, 이 가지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?
여기서 나온 여기서.
아, 여기 있는 거를 잘라냈네. 음. 근데 이걸 왜 잘라냈죠? 이 좋은 가지를.
햇빛도 잘 들어오고 바람도 잘 통하고 그래 하려고 잘랐는 거야. 가지가 너무 간격도 너무 좁고 그래서 잘랐는 거야.
네, 이 사과나무에 이 주지들이 너무 많아서 좀 솎아냈는데요. 여기에 있는 주지는 아, 밑에 있는 가지에 그늘을 지우기 때문에 솎아내었고, 이 가지가 없음으로 인해 가지고 햇볕이 밑에 있는 가지까지 잘 들어오게 합니다. 그리고 또, 어, 바람도 잘 통하겠죠. 예, 바람이 잘 통해서 신선한 공기가 들어가야 또 나무가 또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가지는 잘라내게 되었습니다. 또한 좋은 것은 이 가지를 잘라냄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에 들어갈 영양분이 다른 이웃 가지에게 영양이 또 더 추가가 되기 때문에 영양을 더 집중시킬 수가 있습니다. 고품질 사과를 키우기 위해서 지금 한창 예, 가지치기를 하고 있는데 솎음 전정을 지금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.